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예, 어린이 여러분들, 이 코로나 십구 어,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clears throat> 어떻게 집에서 공부들 잘 하고 어, 계십니까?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녹화 방송 미사를 봉헌합니다. 예수님께서 둘 이상 함께 있는 곳에 내가 함께 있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집에서 이렇게 비대면 미사를 봉헌해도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어린이 여러분, 거룩한 미사를 올바르게 지내기 위해서 우리의 잘못을 반성합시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희는 주님께 죄를 지었나이다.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또한 저희를 구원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느님, 하늘의 임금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주님을 흠숭하나이다, 찬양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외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느님, 성부의 아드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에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과 함께 아버지 하느님의 영광 안에 계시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희를 구원하시어 사랑하는 자녀로 삼으셨으니 저희를 인자로이 굽어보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 참된 자유와 영원한 유산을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형제가 잘못하면 잘 타이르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같이 모여 기도할 때 언제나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시지요. 귀를 쫑긋 세우고 복음을 잘 들어보아요.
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 사람의 아들아, 나는 너를 이스라엘 집안의 파수꾼으로 세웠다. 그러므로 너는 내 입에서 나가는 말을 들을 때마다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해야 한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어야 한다고 할 때 내가 악인에게 그 악한 길을 버리도록 경고하는 말을 하지 않으면 그 악인은 자기 죄 때문에 죽겠지만 그가 죽은 책임은 너에게 묻겠다. 그러나 내가 그에게 자기 길에서 돌아서라고 경고하였는데도 그가 자기 길에서 돌아서지 않으면 그는 자기 죄 때문에 죽고 너는 목숨을 보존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어서와 주님께 노래 부르세. 구원의 바위 앞에 환성 올리세. 감사하며 그분 앞에 나아가세. 노래하며 그분께 환성 올리세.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어서와 엎드려 경배드리세. 우리를 내신 주님 앞에 무릎 꿇으세. 그분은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분 목장의 백성, 그분 손이 이끄시는 양떼로세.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므리바에서처럼, 마사의 그날 광야에서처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거기에서 조상, 너희 조상들은 나를 시험하였고 내가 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떠보았다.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아무에게도 빚을 지지 마십시오. 그러나 서로 사랑하는 것은 예외입니다. 남을 사랑하는 사람은 율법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 살인해서는 안 된다. 도둑질해서는 안 된다. 탐내서는 안 된다는 계명과 그 밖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그것들은 모두 이 한마디, 곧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말로 요약됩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모두 일어나세요.
알렐루야,
알렐루야. 하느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을 당신과 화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말씀을 맡기셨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네 형제가 너에게 죄를 짓거든 가서 단둘이 만나 그를 타일러라. 그가 네 말을 들으면 네가 그 형제를 얻은 것이다. 그러나 그가 네 말을 듣지 않거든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거라. 모든 일을 둘이나 세 증인의 말로 확정지어야 하기 때문이다. 그가 그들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교회에 알려라. 교회의 말도 들으려고 하지 않거든 그를 다른 민족 사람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내가 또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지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예, 앉으세요. 예, 방금 복음에서 두 사람이 마음을 모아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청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다 들어주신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즘 우리 시대에 아주 고마운 말씀입니다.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미사를 이렇게 못하게 되고 이런 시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물론 미사를 성당에서 봉헌해야 참여해야 그게 제대로 맞다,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요. 그런데 미사는 꼭 성당에서만 해야 된다 이런 법은 없어요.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함께 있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고 또 미사를 직접 성당에서 하지 못하지만은 다른 기도로서 또 대체할 수도 있고, 또 요즘 통신이 발달돼서 이렇게 통신수단으로 티비 화면으로 미사를 봉헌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좀 이렇게 제대로 된 성당에서 미사를 봉헌하는 것이 좋지요. 그러나 집에서 가족끼리 대면, 비대면 미사, 얼굴 맞대지 않고 하는 그런 미사도 충분히 하느님께서 다 좋아하시고 받아들이신다는 것이요. 오히려 항상 습관적으로 성당에서 미사를 해, 할 때도 있지만 특별히 이런 경우에 집에서 가족끼리 미사를 하는 것도 특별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신부님 어렸을 때는 식구가 많았어요. 아들 여섯, 딸 다섯, 십일 명이 한 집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초등학교 때, 그때 국민학교 때 저녁 때 우리 집에는 그래도 저녁 기도를 함께 했어요. 만과라 그래요. 아침에 하는 기도 조가, 만과.
뭐 방도 안 크지만 한 방에 다 모이면 벌써 몇 명이나 될까? 아버지, 어머니, 누나들 있고 나, 형 이렇게 하면은 최소한 여덟 명, 아홉 명 돼요. 형님들은 뭐 서울 가 있고 나가 있기 때문에 없었고 그, 그 기억이 갑자기 생각났어요. 예. 저녁 만과를 함께 드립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좀 재미없어. 예. 지루하고 기도 언제 끝나나 싶고, 그래도 <laughs> 무릎 꿇고 앉아서 저녁 기도를 가족들과 함께 했던 기억을 합니다. 지금 생각하면은 참으로 고맙고 은총의 시간이었습니다. 예. 우리가 성당에서는 언제든지 와서 여러 사람과 함께 노래하고 미사할 수 있는데 집에서 가족끼리 이렇게 기도하고 하는 것은 굉장히 소중한 체험이 됩니다. 아마 그때 좀 기도하는 게 솔직히 재미없어. 딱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다리도 저리고, 그래도 지금 생각하면은 그때 받았던 우리 가족들의 은총, 하나님의 사랑이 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도 집에서 아버지 어머니 이래 함께 드리는 기도, 어, 이거 매일 할 수 없어요. 그래도 이게 특히 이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이렇게 잘 기도하고 또 미사도 이렇게 텔레비 화면을 통해서 함께 하면은 성당에서 미사하는 것보다 더 큰 특별한 은총이 되고 나중에 커서도 되돌아볼 때마다 참으로 감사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곧 다음 주부터는 이제 또 미사가 되니까 그때는 또 성당에 와서 미사하고요. 또 멀리 여행이나 이런 경우에 미사를 못 오는 경우에는 가족끼리 이렇게 기도를 하세요. <clears throat> 성당에만 하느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두 사람, 세 사람 모인 곳에 항상 함께 계신다. 오늘 예수님 말씀입니다. 네, 사도신경 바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세요.
전능하신 천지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부활하시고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형제 여러분, 두세 사람이라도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지 청하면 이루어 주시겠다는 하나님 아버지께 정성을 다하여 우리의 바람을 아뢰옵시다.
교구장님을 위하여 기도드려요. 착한 목자이신 주님, 신자들을 돌보는 교구장님을 위하여 기도드리니 교구장님이 신자들을 참된 신앙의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지혜의 은총을 내려주시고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맡은 일을 성실히 해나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자연 환경을 위하여 기도드려요. 창조주이신 주님, 오염되고 있는 자연 환경을 위하여 기도드리니 저희가 주님께서 창조하신 모습 그대로의 자연을 소중히 간직할 수 있도록 자연을 아끼는 마음을 일깨워 주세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몸과 마음의 병으로 고통받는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드려요. 저희를 돌보시는 주님, 몸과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드리니 친구들이 고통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얼른 건강을 되찾아 저희와 함께 마음껏 웃을 수 있도록 힘이 되어주세요.
주님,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사랑이 넘치는 주일 학교를 위하여 기도드려요. 사랑이신 주님, 저희 주일 학교를 위하여 기도드리니 주일 학교가 언제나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모든 학생과 선생님들이 기쁘고 즐겁게 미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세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인자하신 주님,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주님 뜻에 따라 살려고 힘쓰는 저희의 기도를 기꺼이 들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모두 자리에 앉으세요.
온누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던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어린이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이름은 참 하나님, 저희에게 참된 믿음과 평화를 주셨으니 저희가 예물을 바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합당히 공경하고 거룩한 제사에 참여하여 온 마음으로 이 신비와 하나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더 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아버지를 찬미하려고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저희에게 아름다운 세상과 생명을 주셨습니다. 또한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보내주신 예수님께서는 병자를 고쳐주시고 죄인을 용서하셨으며 어린이를 축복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나자로와 아우스티노와 함께 아버지를 흠숭하며 복되신 동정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더불어 하나님 아버지를 찬미하며 노래합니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저희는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려고 빵과 포도주를 마련하였습니다. 아버지, 이 빵과 포도주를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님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날 제자들과 저녁을 잡수실 때에 빵을 손에 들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며 축복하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드신 다음 같은 모양으로 포도주 잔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모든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그러므로 저희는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행합니다. 그리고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바치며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세상에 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아버지께 이끌어 주시는 예수님과 함께 저희도 받아주소서. 저희를 위하여 돌아가시고 저희를 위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저희는 기다립니다. 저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성령께서 베푸시는 기쁨으로 저희가 하나 되어 예수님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게 하소서. 아버지, 죽은 모든 사람을 하느님 나라에 살게 하소서. 고통받는 사람과 슬퍼하는 사람도 보살펴 주시고 세상 모든 사람을 기억하소서. 예수님을 통하여 놀라운 일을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미합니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아멘. 어린이 여러분, 정성을 다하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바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버지, 저희를 온갖 악에서 구하시고 모든 어려움에서 지켜주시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언제나 희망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사도들에게 평화를 약속하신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일치와 평화를 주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의 평화를 서로 나눕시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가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모두 자리에 앉으세요. 우리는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들을 종종 겪어요. 가족이나 친구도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고 하느님께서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간절히 하느님을 찾아야 해요. 하느님께서는 어려움 속에서도 기도를 올리고 우리의 모습을 어여삐 보시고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앞으로는 어떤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하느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가는 우리가 되기로 해요. 모두 일어나세요.
예, 기도합시다. 주님, 믿는 이들을 생명의 말씀과 천상성사로 가르치고 새롭게 하시니 사랑하시는 성자의 크신 은혜로 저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예, 예, 수고하셨어요. 다음 주일부터는 토요일 세 시 미사에 어린이 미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예, 마스크, 예쁜 마스크 딱 끼시고 어, 또 손 씻고 어, 이렇게 해서 또 우리가 어, 방역 방침에 따라서 거리 띄우게 하시고 또 조용한 마음으로 미사를 드릴 수 있어요. 예, 성가는 하지 않고 뭐 여러 가지 조금 생략하는 바가 있지만은 오히려 그런 미사가 또 우리가 더 하느님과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전례도 될 수 있습니다. 예, 어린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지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습니다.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미사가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 주 세 시에 뵙겠습니다.